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배울 곡은 아파요. 저 아파요. 자, 김현정 씨의 아파요. 자, 준비 갑니다. 첫 번째 동작. 자, 오른발로 앞에 놓고 왼발 히치, 왼발로 coaster, coaster. 그리고 오른발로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하면서 4분의 1 턴 할 거예요. 자, 갑니다. 1, 2, 3 and 4, 5 and 6, 7 and 8 하고 1번. 동작 할 때 히치 팔 오른발 놓을 때 팔이 왼쪽으로 갑니다. 1, 2, 3 and 4, 5 and 6, 7 and 8. 자, 포인트 하면 두 개 있어요. 앞에와 뒤에. 팔이 왼쪽으로. 자, 갑니다. 그리고 2번. 1번 했어요. 2번. 5 and 6, 7 and 8 왔어요. 자, 오른발로 크로스, 사이드, 뒤옆 앞 갑니다. 빨리 갈 거예요. 처음에는 자, 1, 2 할 때는 좀 천천히 가는데 뒤옆 앞 할 때는 빨리 가요. 뒤옆 앞. 그리고 왼발로 4분의 1턴 갔다가 다시 2분의 1턴 해서 왼발로 차차차 갈 거예요. 자, 다시 해볼게요. 왔어요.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왔어요. 시작. 1, 2, 3 and 4, 5, 6, 7 and 8. 요게 2번. 자, 다시 한번 ball change 왔어요. 시작. 1, 2, 3 and 4, 5, 6, 7 and 8. 요게 2번. 자, 1번, 2번 연결해서 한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왔어요? 자, 3번 heel ground로 해서 힐을 돌려서 놓고 오른발로 coaster. 또 이제 왼발로 heel ground 하면서 4분의 1턴 돌아서 오른발 놓고 왼발로 coaster. 자, 요게 3번. 자, 갑니다. Heel 1, 2, 3 and 4, 5, 6, 7 and 8. 요게 3번. 자, 1번, 2번, 3번 연결 천천히. 시작. 1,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왔어요. 이제 마지막 4번.
오른발 사이드 터치, 제자리, 그리고 오른발 사이드로 가면서 왼발을 끌어오는 거예요. 와서 터치. 그리고 한 번 더 왼발 터치, 제자리, 왼발을 가면서 오른발을 끌어오는 거예요. 자, 옆에서 하니까 잘 안 보이니까 저 앞에 보고 한번 해드릴게요. 자, 왔어요. 1, 2, 3, 4, 5, 6, 7, 8. 자, 요게 4번. 근데 팔 동작 1, 허리서 1, 2, 3, 4, 5, 6, 7, 8. 끌어올 때 팔을 옆으로, 팔을 옆으로, 손바닥이 위를 보게. 아셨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동작 다 했어요. 연결해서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자, 준비. 시작. 1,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동작 다 해봤어요. 자, 이제 자, 태그가 있어요. 태그는 첫 번째, 두 번째 하고 나서 재즈 박스 두 번, 그리고 중간에 restart 한 번 있고 다시 태그가 한 번 더 있는데 다 뒤에서 있어요. 자, 재즈 박스가 어떻게 되냐면, 자, 재즈 박스 한 번은 제자리, 그리고 한 번은 4분의 1 턴으로 돌 거예요. 그럼 제가 이쪽에서 보니까 여기서 태그가 되겠죠. 그럼 태그 어떻게? 1, 2, 3, 4, 5, 6, 7, 8가 되겠죠. 요게 태그 두 번 나오고요. Restart는 여기서 1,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자, 딱 3번 동작하고 나서 다시 restart 1번으로 갈 거예요. 그게 뒤에서니까 여기서가? 그럴 거예요. <laughs> 제가 방향 감각이 없네요. 이렇게 반대로 알고 타다 보니까. 자, 어쨌든 제가 restart 하면 어떻게 다시 1번으로 시작. 그러면 1번, 2번, 3번까지만 하고 나서 다시 가는 거예요. 아셨죠? 제가 restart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우리 음악과 함께 갈게요. 아파요? 갑니다. 준비! 시작!
할 수 없겠죠. 그대를 보면 가슴이 뜨거워져요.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하지만 그댈 보낼 수 없어요. 산더미처럼 많은 내 말들을 가둬두고 쌓아놓고서 왜 그녀보다 늦게 그댈 만났죠. 하늘만 원망해요.
재즈 박수!
마음만
하이!
지고 끝날 걸 알면서 오늘도 기다려요. 그대가 오기만을 슬픈 미소를 머금고서 눈물로 기다리죠. 운명 같은 사랑 내 사랑 당신이죠. 아, 어쩔 수 없이 끌려만 가요. 남의 사랑을 빼앗을 수 없다는 게 슬퍼요. 사랑이 이루어져도 내 마음은 아파요.
Restart 1번!
얘기했었죠. 이제와 그댈 놓아주려 한다 해도 이제는 너무 늦어버렸죠. 그대는 내 전부가 되었죠. 하루도 당신 없이 되는데 야속하게 연락도 없죠. 냉정하지 못한 나의 여인 그대 알기에 기다려요.
재즈 박수!
마음만
팔!
다치고 끝날 걸 알면서 오늘도 기다려요. 그대가 오기만을. 슬픈 미소를 머금고서 눈물로 기다리죠. 운명 같은 사랑, 내 사랑 당신이죠. 아, 어쩔 수 없이 끌려만 가요. 남의 사랑을 빼앗을 수 없다는 게 슬퍼요. 사랑이 이루어져도 내 마음은 아파요. 그대만도 아파요.